제가 여기서 빌리진 할 수 없고 좀 7시 공연도 보러 와주세요. 또 던져줘요. 방탄소년단 NCT. 누구 뭐? 아, 있지? 오케이, 그러면은 또 없어요? 응? 아, 태민? 오케이, 태민은 지금 이 시간에 하면 안 돼요. 좀 다음 시간에. 살짝 날이 어두워지면. 또 혹시 좋아하는 가수 있어요? Who, what do you like? 오케이. 아, 저분도 아이인가? 오케이. 없어요? 그러면은 이렇게 둘, 이렇게 둘로 뭐, 아니, 뭐 이렇게 둘 혹시 아는 거 있어요? 없어요? 이렇게 둘이 편해요? 아는 거? 그러면 이렇게 둘 하나, 이렇게 둘 하나 하고 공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을까요? 네! 오케이, 좋아요. 그럼 저희 잠깐 짧은 상의를 잠깐 하고 공연 살짝 이어서 가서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모여볼게요. 오케이, 우리 자, 이쪽 팀 먼저 할지 이쪽 팀 먼저 할지 솔직히 저희 약간 대결 구도거든요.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, 얘네들이 너무 좋았다 하시면 더 이렇게 큰 환호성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셨죠? 네, 저희가 두 명이서, 아, 네 명이서 공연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물어볼 테니까는 네, 아셨죠? 네, 감사합니다. 뭐 어떻게든 이렇게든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우리 주자 나와요. 대표 나와요. 대표. 잠깐만.
아니요. 네. 네, 내 전에.
<laughs> 어떻게 먼저 하고 싶어요? 아니면 나중에 하고 싶어요? 무슨 말해보세요. 비밀인데요? <laughs> 아, 그럼 저희가 먼저, 아, 죄송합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<laughs> 그러면 아까 있지 원하셨던 분들이 있었잖아요. 있지 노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